가주어죠? 그것은 뭐의 문제야?
일반적인
어, 일반적인 관찰의 문제다. that 이하가. 그러니까 that 이하가 일반적인 관찰, 관찰되는 것이라는 얘기인 거가 막. 뭐 할 때?
학생
학생들이 뭐 할 수 없을 때?
이해할 수 특정한 내용
이해할 수 없을 때? 특정한 내용을 이해할 수 없을 때, 뭐에도 불구하고?
반복된
반복되어진 선생님에 의한 설명에도 불구하고 네, 이해할 수 없을 때 그들은 여겨지는데 어떻게 여겨지냐면 either A or B라고 여겨지고요.
설 설명하고 그들
그 다음에 형용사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도 형용사거든요. 그러니까 형용사 형용사라고 보면 돼. 그들은 뭐라고 여겨지거나 공부에서 약하다고 여겨지거나 또는 지적 능력이 낮다고 여겨지는 거죠.
약하거나 낮은 지적인
맞지? 근데 이것은 실제로 사실이 아니다. 모든 가능성이 있죠. 어떤 가능성?
학생들이
학생들이 부족할 가능성이 있죠. 필요한 기본적인 읽는 기술이 부족할 가능성이 있죠.
있는 그들의
그들의 시각 어휘가 아마도 뭐 할지 몰라?
형편
형편없을지 모르죠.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어휘 같은 거 얘기하나 보지? 또는 심지어 때때로 그들은 가질지 모르지. 다른 안 좋은 기계적 습관을 가질지 모르죠.
기계적
그들의 리딩 속도는 낮을지 모르지.
뇌
그리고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의무, 뭐의 의무? 선생님의 의무는 뭐 하는 것이야?
진단
그- 그런 문제를 진단하는 것이고, 그리고 노력하는 거죠. 뭐하고 노력하는 거야? 그것들을 고쳐주고, 그들을 수정해주고 고쳐주고 노력하는 거죠.
고칠
뭐와 함께 상당한 숙련도, 뭐에?
숙련 기본
기본적인 기술의 숙련과 함께, 그리고 리딩에 대한 관심과 함께 학생들의 리딩 속도와 이해가 자동적으로 증가되겠죠.
관 증가
심지어 뭐 없이도, 준비하는 거 없이도, 어떤 시스템을 갖춘 훈련 프로그램을 증가, 준비하는 거 없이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준비.
그래서.